5시로 알고 이제 5시 다 되니까 이제. 그치?
음.
야, 티야, 너도 참, 참 똑같은 소리 치는구나.
아, 나를 꽉 물더라니까 얘가.
그래, 그럼.
나를 왜 물어?
걔 뭔데?
어?
뭔데?
응,
이슬이도 무는지 아예 하던데 어제 못 하던데.
나 꽉 물더라니까.
물어봐. 물어, 물어.
형부는 안 물지?
아유, 안 무는 게 뭐야.
응. 물어. 물어. 이걸 그냥 하고 있는 거 봐, 눈빛 좀 봐. 귀하고.
그 티는 아우 거기 튀는 데 바르는 약이 있어. 발라다. 어제 이거 안 바르고 그냥.
그건 잘 수도 있지, 뭐, 그래. <laughs> 그렇죠.
난 돼야지.
<laughs>
뭐, 저 병원 가지고 까만 거 있대. 그거 뽑아내야 되지.
예. 예. 아파요?
아, 그렇게 아팠는데 걸어를 못 걸었는데 많이 빠졌어.
많이 빠졌어?
그냥 안 바르고 잘 수도 있지, 뭐.
이젠 안 바. 될까? 이 까만 거 있다 그러는데 그거 튀는 그거 뽑아내야 되는데.
음.
그걸 어떻게 뽑아내요? 그걸
왜 오늘 동물의 왕국 안 해?
그 병원 오면 끄라 하라 그럴게
5시.
5시 5분 전.
가서. 야, 병원 오면 얘들아 하라 그럴게.
아, 왜 자꾸 병원 엄마를 자꾸 시켜? 그 아들도 시키게 해야지.
<laughs> 아, 그냥 발라달라면 발라주면 되지.
아니, 까만 거를 파내야 되는데, 그걸 파내는 거 쉬운 게 아니거든.
음,
난 그래서 혼자 계산이는
응.
없네, 이제.
5시 10분쯤 되면 나와서 동물의 세계나 본다 그랬지.
내 필요 없어.
음.
그냥
근데
이제 5시 10분 다
약
아, 자꾸 누가 온 소리 해요.
됐네.
그래.
조금.
<laughs> 아, 기도 말고 왜?
그런 데는 왜 없어.
<laughs> 내가 온 소리지, 내가 온 소리. 아, 공주 이쁜이 안 데리고 왔어.
왜?
얘랑 하도 그냥 싸워 싸서.
이 애가 뭘요?
예, 얘가 몰려 그러니까. 그러니까 하트한테 미안하지. 그래서 공주 묶어놓고 왔어, 아버지.
못 걸어 못 걸어가면 이렇게 발광하라고.
다음에도 안 데리고 올라고.
어?
다음에도 안 데리고 올라고.
아,
아버지 침대에 올라가서 아버지 밟고 막 그래서.
아, 발로가 별표 안 나.
별표 안 나?
안 나.
저번에 아버지 막 밟고 침대에 올라와서 막 엉망으로 만들고 이래서. 그러니까 다음엘랑 데리고 올까?
어?
다음엘랑 데리고 와?
음. 현민옴에도 데리고 올까?
어?
현민옴에도 데리고 올까?
나오기?
냄새 많이 나.
아니, 현민옴에.
아유,
뭘 좋아하는데 데리고 오면 좋지.
그것도 아니야.
아니, 아버지는 상대 안 한디야.
그러면서 왜 맨날 찾아? 에? 그러면서 왜 맨날 찾느냐고.
궁금하니까.
어디 가서 매일 큰
나는 상대 안 한다고 참.
그렇지. <laughs> 예.
안 들어도 돼?
얘기 안 하려고다가 아버지 맘 상할까봐 얘기 안 하려고다가 또 아버지가 물어보니까.
안 들어도 될 건 또 듣고.
예. <laughs> 그러니까. 어. 아니, 아까 내가 물어보니까 상대 안 한다고더만.
누가?
아버지가.
왜? 뭐 상대 누가 상대는 해주나? <laughs> 상대하게?